오늘은 시편 125편 1절부터 5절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이 시편의 말씀은 누가 지었는지 그 이름이 알려져 있지 않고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예배 드리러 가면서 또 예배 가운데 불려지는 그런 찬양곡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 찬양곡들 보면은요, 복음성가 보면 이 시편에 나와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거기에 곡을 붙여서 찬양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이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은혜와 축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 자리에는 없다 할지라도 마음으로 또 실시간으로 또 이후에 영상을 통해서라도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이 말씀이 큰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말씀의 전체적인 그 의미를, 내용을 이끌어가는 구절은 1절입니다. 1절에 다 이렇게 붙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고구마를 이렇게 뽑으면, 줄기를 뽑으면 거기에 이제 고구마들이 주렁주렁 매달려서 함께 딸려오듯이 그 하나의 어떤 큰 줄기가 있고 그 줄기 밑에 여러 가지 이제 뿌리들이 붙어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1절을 읽어볼까요? 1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아멘. 여호와를 의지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밑에 있는 부분들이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한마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내용을 얘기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런 내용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자. 의지한다는 말이 뭘까요? 의지한다는 말, 기댄다는 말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남편을 의지하는가, 또 자녀들이 부모를 의지하는가 이렇게 물어볼 때 기댄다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 말을 조금 다른 여러 가지 주석이라든지 이런 내용을 살펴봤더니 이런 원어적인 의미가 있더라고요. 바타흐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쓰는데 안전하고 확실하다고 느끼는 감정이랍니다. 물론 이제 다른 여러 가지 내용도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게 어떤 행동의 면이라든지 사람의 지식적으로 또는 의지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면을 포함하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이해를 하는데, 이 원어적인 의미는 뭐냐면 안전하고 확실하다고 느끼는 감정이 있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감정의 문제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는 것은 그런 면에서 보면 또 의미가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그 감정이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죠. 하나님 안에서 안전하지요. 또 확실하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 나를 인도하신 분이라고 하는 면에서 또 모든 면에서 하나님을 안전하게 느끼고 확실하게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의지하지 않는가 하는 것을 확인해 볼 때 내가 하나님 안에서 안전하다고 느끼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확실하신 분이라고 마음속에 깨닫고 있고 느끼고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안에 있으면 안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확실한 내 인생의 삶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 또는 마음, 그런 감정, 이런 것들이 내 마음속에 있습니까? 그렇다고 하면 그게 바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거죠. 여호와를 의지한다. 그런 느낌이나 그런 감정이 속에서부터 충만한 거죠. 아, 그래. 하나님과 함께 살아나가면 정말 복된 인생이야. 하나님과 함께 말씀 따라 살아가면 그런 삶은 정말 우리의 인생 가운데 행복한 삶이 되는 것이고 모든 일이 합력해서 결국에는 선이 되는 그런 복된 인생이야 하는 그런 감정이 마음속에 충만한 겁니다. 그런 감정이. 그래서 그걸 갖다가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으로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가 하는 건데요. 우리 1절 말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아멘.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있음 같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시온산이 어떤 산일까요? 예루살렘 성전의 시온문 밖에 위치한 산. 시온문은 이제 다윗의 문이라고도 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시온산에 다른 이름이 있는데, 뭐 다른 이름이 아니라 사실은 원래 이름이죠. 시온산의 원래 이름은 헤르몬산입니다. 신명기 4장 48절에 보면 시온산 곧 헤르몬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헤르몬산. 이렇게 보면은 이제 혹시 성지순례를 저도 제가 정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성지순례를 우리 교회에서 보내주셔서 잘 다녀왔는데요. 이 시온산은 헤르몬산입니다. 만년설로 거기가 다 이렇게 사막 지역 아닙니까? 광야인데 이 시온산에는 눈이 있다는 거예요. 눈이, 만년설 눈이 있다는 겁니다. 참 놀라운 일이지요. 그런데 그 만년설로 뒤덮여 있는 이 시온산에서 이제 또 물이 녹아서 흘러내리지 않겠습니까? 어느 시점에는 그것이 갈릴리와 요단강의 근원을 이룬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시온산이 사실은 이게 눈이 녹거나 흔들리거나 그러면은 이건 참 여러 가지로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시온산에서 계속해서 정말 맑은 물을 공급해주고, 그리고 그 시온산이 우뚝 서서 예루살렘을 보호해주고 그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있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공급해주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감정이나 느낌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흔들림 없이 영원히 공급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나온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도하기 위해서 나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이렇게 의지함으로 나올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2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이 예루살렘 성이 있죠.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산들이 예루살렘을 둘렀다고 되어 있는데 예루살렘의 지형이 그렇다고 합니다. 예루살렘 동서남북에 산들이 이렇게 우뚝 서 있어서 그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르고요. 그런데 또 한 가지 특징은 뭐냐면 골짜기가 깊습니다. 제가 성지순례 가지고 어느 지역을 가봤는데요. 골짜기가 얼마나 깊은지 1km 이상 내려가는 그런 골짜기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골짜기들을 볼 수가 없죠. 지형상으로. 그런데 산이 높으니까 외적이 침입하기 어렵습니다. 더구나 골짜기가 또 깊으니까 또 더 어려운 거죠. 그런 아주 천연적인 요새와도 같은 그런 지형의 모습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예루살렘을 그런 산들이 두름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겠다, 그런 말씀이시죠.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이 125편에서는 이 3절 말씀이 좀 독특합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 여기서는 의인들로 표현하고 있는데 그 의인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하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기도 하고 경각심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이 죄악에 손대지 않도록 보호하신다 하는 의미도 되지만 때때로 매를 대시기도 하신다, 그런 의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에 대한 뜨거운 마음이 있고 그러면 하나님이 지켜주시죠. 보호하시죠. 그러나 잘못 빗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몰아가시는 거죠. 야, 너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그러니까 양들이 이제 철저히 양들은 주인을 의지하거든요. 주인의 말을 잘 듣습니다. 태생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끔 가다가 이상한 양들이 있어요. 그 양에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평소에는 그 목자가 이렇게 잘 인도하는데 잘못 나가면 평소는 항상 거의 대부분은 선하게 인도를 하세요. 그런데 가끔 가다가 빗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팡이로 길을 인도하고 지도하지만 막대기로 어느 때는 이렇게 때려서라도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거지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건 뭐냐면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하신다 하는 말씀이 오늘 특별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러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요. 우리도 마음과 생각을 들여서 믿음을 들여서 죄악에 손을 대지 않도록 우리가 스스로 먼저 힘을 써야 됩니다. 여러분, 줄탁동시라는 말이 있죠. 새들이 알을 깨고 나올 때 안에서도 쪼고 밖에서도 어미새가 쪼고, 이걸 줄탁동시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죠, 선하게. 그러나 우리도 또 의지를 다해서 하나님을 따라 나가는 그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 죄에 대해서는, 죄악에 대해서는 성경의 구약 성경에 딱 10가지로 요약을 했잖아요. 물론 이제 뭐 더 많은 내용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다 기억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근본이 되는 10가지를 딱 정해 주셨어요. 그게 뭐지요? 하나님만 섬겨라. 그리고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우상에게 절하지 말아라. 안식일을 지켜라. 그리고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장난치지 말아라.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부모를 공경해라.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 남의 것을. 이렇게 10가지를 말씀하시면서 이 10가지가 물론 이제 신약 성경과 새 계명을 준다고 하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이 이웃 사랑과 하나님 사랑도 10계명에 들어 있습니다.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 사랑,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 사랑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늘 우리는, 그래서 어떤 교회는요, 10계명 운동을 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10계명을 잘 지키면 모든 계명 안에 그 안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이웃 사랑하는 것도 그 속에 들어있다. 그렇게 가르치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어쨌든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의지하면, 그러나 우리도 죄악에 손을 대지 않도록 힘써야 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어떻게 됩니까? 우리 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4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선대하소서. 이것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하지요. 이것은 윤리적인 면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면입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이 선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마음이 정직한 것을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선대해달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 선대하시겠다 그런 의미죠. 사실은 이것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은혜로 대하면 우리가 때때로 실수가 있고 실패가 있어도 하나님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외면해 버리시면은요, 참 정말 인생이 고달파지고 어려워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외면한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5절 다 같이 시작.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제멋대로 행하는 사람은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신다는 겁니다. 참 이 말은 정말 우리에게 교훈이 됩니다. 끼리끼리라고 하는 말이 있죠. 이상하게 보면은요, 이상한 사람들은 이상한 사람들끼리 어울려요. 자기들끼리 감성적으로 서로 맞는 겁니다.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울리거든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그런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신다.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죄악을 행하는 사람들은 죄악을 행하는 사람들끼리 내버려 두도록 놔두세요, 그냥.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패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혹시 있지 않는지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의인들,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 이스라엘 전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것은 제사장의 축복입니다. 민수기 6장 22절부터 27절에 나오는 내용처럼 제사장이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결국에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들에게 평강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영혼의 평강을 하나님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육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평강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거든요. 어디에 있습니까? 전부 하나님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그 감정적으로 그 마음속에 확실하게 또 안전하다고 느끼는 그 감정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 속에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대고 하나님 앞에서 늘 마음이 확실하게 평안하게 느끼는 그 느낌 가운데 살아가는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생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오늘 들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기대면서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안전하고 확실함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악한 영 사탄 마귀 병마가 틈타지 못하도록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 주옵소서. 성령의 가장 좋은 은사와 선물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나갈 때 주여 우리를 지켜주시되 지혜와 능력과 건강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악한 자들이 손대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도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새벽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 가정, 직장, 사업, 자녀, 심령 위에 함께 하시기를, 또 실시간으로 또 이후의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